하와이케이알 뉴스입니다. 하와이에서 가장 인기 있는 명소 중 하나인 하나우마베이 비치가 새로운 입장 예약 시스템을 선보였습니다. 호놀룰루 시는 사월 이십육일부터 하나우마베이 입장객을 위한 온라인 예약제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에 따라 하나우마베이 입장을 원할 경우 문 앞에서 기다릴 필요 없이 온라인으로 예약을 한 뒤 방문이 가능해졌습니다. 하나우마베이 온라인 예약을 하려면 먼저 지금 보이는 웹 주소로 접속을 해야 합니다. 그리고 왼쪽 메뉴에서 하나우마 베이를 선택해 클릭합니다. 화면을 조금 내리면 날짜와 시간을 선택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온라인 예약은 사십팔 시간 이후 날짜만 가능합니다. 예를 들어 사월 이십팔일 방문을 원할 경우 사월 이십육일부터 예약을 할 수 있습니다. 온라인 예약 시간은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한 시 사십 분까지 매 십 분마다 가능합니다. 예약 시간은 비디오 시청 교육 시간입니다. 예약은 한 번에 최대 열 명까지만 허용이 됩니다. 원하는 날짜와 시간을 선택한 뒤 이름과 이메일 주소, 연락처 등을 입력합니다. 그럼 입장 인원을 선정하는 페이지가 나옵니다. 실제 결제는 하나우마베이 입장 시 매표소에서 하게 됩니다. 인원을 정했으면 마지막으로 컨펌 번호를 부여받습니다. 최종 날짜와 시간을 다시 확인 후 인쇄를 하여 입장하는 날 가지고 가면 됩니다. 예약 수정 및 확인을 하려면 View My Ticket을 누르고 컨펌 번호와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면 됩니다. 온라인 예약이 불가능할 경우를 위해 walk-in과 drive-in 입장도 계속 가능합니다. 코로나 팬데믹 사태로 일 년 가까이 문을 닫고 다시 개장한 하나우마베이는 현재 매주 월요일과 화요일은 휴무입니다. 개장 시간은 오전 여섯 시 사십오 분부터 오후 세 시까지입니다. 마지막 입장 가능한 시간은 오후 두 시까지입니다. 지금까지 하와이케이알 뉴스였습니다.